네, 저희 대한캠핑카는 샘비 캠핑카와 차박 캠핑카 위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요. 타사와는 좀 틀리게 앞, 앞부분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예, 저희 더 올라가 있는 모양이 있죠.
아, 그렇습니까? 네, 앞들림, 뒤들림 어, 거의 비슷하게 루프탑 텐트가 상당히 높은데요.
예. 네.
네, 루프탑 텐트를 접었을 때 어, 어느 정도 될까요?
<laughs> 네. 어, 접었을 때는 이 미터 십칠 정도 지하 주차장에, 예, 층이 가능한 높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전체 이 미터 십칠. 네.
만약에 놓으시면 저 인버터 키시고, 예, 배기관을 여기다 꽂으시면 백십 파이 정도 되는 배기관을 꽂으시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배기관을 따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테이프 붙이고 종이 붙이고 할 필요 없이 <laughs> 케이 쓰리와 삼 점 일은 이렇게 주방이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싱크 볼, 어, 도메틱 sink bowl, 그 다음에 아쿠아 원단입니다.
네. 아쿠아 원단.
예, 그래서 만약에 물이 떨어진다든지 뭐, 뭐 국물이 떨어지면 바로 닦으면 닦이는 재질.
아. 네. 원래는 여기 격벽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밖에 안 되는데요.
원래는 요렇게, 예, 요렇게 앉아야 되죠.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칸이 불편한 의자 <laughs> 거의 순위에 들 정도로 별로 안 좋은데, 예, 요렇게 앉으시.
아. 네. 네네네. 네. 이렇게 개방이 되었기 때문에 난방, 예, 히-, 물소 히터가 바람이 올라와도, 예, 여기가 따뜻해집니다.
맞습니다. 네, 네. 훨씬 더 덥습니다. 네.
예, 훨씬 더. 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티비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 삼계동에 위치한 대한캠핑카에 방문드렸는데요. 대한캠핑카는 렉스턴 칸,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어, 데일리카를 제작하시면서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어, K 시리즈 모델을, 어, 오늘 제가 보러 왔습니다. 음, 지금 케이 삼 점 일 모델이 보이고 있고요. 그 옆에는 제작 대기 차량, 그 다음에 스타렉스 기반과 이 인승, 오 인승 모델, 네, 그 중에서 지금 이 인승 모델도 한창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평소에는 데일리카로, 주말에는 캠핑을 즐기시면서 국내에서 가장 큰 루프탑 텐트를 포함된 렉스턴 칸 버전의 케이 삼 점 일 모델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대한캠핑카 대표자를 만나뵙고 자세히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캠핑카티비가 오늘은 경남 김해시 삼계동 위치한 대한캠핑카에 방문드렸는데요.
반갑습니다.
대한캠핑카에 어떻게 되시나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전 대한캠핑카의 대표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 사 년 전에 뵀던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네.
아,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어, 대한캠핑카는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대한캠핑카는 샘비 캠핑카와 차박 캠핑카 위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 창립 이후로 지금까지도 항상 똑같은, 어, 컨셉과, 어, 똑같은 목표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들어가고 데일리와 차박 그리고 퇴근박이 가능한 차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어, 언제나 쓸 수 있는 자동차, 언제나 쓸 수 있는 캠핑카를 만드는 게, 어, 저희의, 어, 모태 및 생산 목표입니다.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 주실 모델이 어떤 모델인가요?
네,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어, 렉스턴 칸 기반의 어, BECAMP K 삼 점 일이라는 모델입니다.
네, 렉스턴 칸 기반입니까?
네네네네.
어, 이 모델 이외에 다양하게 또 라인업이 준비가 되어 있죠.
아, 예, 맞습니다. 저희가 뭐 승차 인원이라든지 아니면 내부 구조에 따라 좀 구조가 나눠져 있고요. 뭐 승차 인원이 이 인 승차로 되어 있는 뭐 케이 투 프리미엄이라든지 오 인 승차에 어, 사 인 취침이 가능한 케이 투 모던 모델, 그다음에 케이 삼 점 일 모델, 케이 쓰리 모델, 뭐 삼 점 일 에스 모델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총 다섯 가지 정도 모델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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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스턴 칸만 다섯 가지입니까?
네, 칸하고 뭐 스포츠는 한 두 가지 정도 뭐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스포츠는 뭐 케이 삼 점 일 에스랑 케이 투 이 정도 가능은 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스포츠도 가능하고요. 아. 네, 요즘 핫한 모델은 어떤 모델입니까?
뭐 안 그래도 저희가 대한민국 제일 많이 나간 모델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케이 쓰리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케이 쓰리 모델.
네, 예, 예.
오늘 소개시킬 모델이 뒤에 보이는 완성형 모델이죠.
네, 케이 삼 점 일 모델이고 케이 쓰리에서 냉장고만 빠진 모델.
네.
그래서 약간 객실을 좀 더 크게 쓰는 모델이 케이 삼 점 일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베이스 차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베이스 차량.
네.
국방색의 베이스 차량으로 칸 기반으로 해서 만드셨는데요.
네.
네.
지금
전체적으로 뭐 루프탑 텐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루프탑 텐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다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루프탑 텐트가 탄 타사와는 좀 틀리게 앞, 앞부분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예, 저희 또 올라가 있는 모양이 있죠.
아, 그렇습니까? 네, 앞들림, 뒤들림, 어, 거의 비슷하게.
예.
네, 아.
<laughs> 그래서 반사주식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수평은 이루지는 않지만 앞쪽이 좀 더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안으로 이제 실내에 들어가시면 좀 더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머리가 닿지 않고 앉을 수 있는, 예, 장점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 인승이기 때문에, 네, 다섯 명 취침 가능합니까?
네. 어, 아이까지 있다 그러면 다섯 명이 되는데 뭐 공식적으로 저희가 승인을 내는 건 사 인 취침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사 인 취침 모델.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어닝은 설치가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닝은 몇 미터짜리?
어닝은 가로폭이 이제 삼 미터짜리, 이제, 이제 펼쳐지는 길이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가능합니다.
네. 네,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네, 안에는 어닝 등 설치를 해주셨고요.
네네네. 네, 엘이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네요.
네네네.
네, 네,
<laughs> 네, 천이백짜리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특이점은 요 탑이 어, 요 국방색이지만 요 위에가 검정색입니다.
네.
처음 보시죠?
아, 네. 네네네네네.
<laughs> 이제 고객님이 뭐 이제 뭐 요청하시는 부분들과 저희 빨간색의 검정도 했었고요. 뭐 국방색의 검정도 가능하고요.
네.
뭐 흰색의 검정도 가능하고, 원래는 색이 이제 두 개가 맞는 게 원칙인데 뭐 요청에 따라서 색을 틀리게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 네네. 아, 네네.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루프탑 텐트가 상당히 높은데요.
네.
네.
<laughs>
루프탑 텐트를 접었을 때, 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어, 접었을 때는 이 미터 십칠 정도 지하 주차장에, 예, 층이 가능한 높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전체는 이 미터 십칠. 아, 예, 지하 주차장에 주차가 가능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전체적으로 펼쳤을 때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어, 펼쳤을 때는 거기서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 미터 오십 정도.
네.
네네. 뒤에 텐트가 포함이 됐습니다.
아, 예. 요 꼬리 텐트가 저희가 뭐 옵션인데, 작년에 저희가 여름에 개발을 하다 보니까 텐트가 여름에 성수기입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겨울에 나와서 저희가 이제 크게 이렇게 홍보를 못 했었는데, 뭐 일 차 공구 삼십 동, 이 차 공구 삼십 동에서 지금 육십 동 정도 저희가 했고, 삼 차 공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 저희가 이제 한번 홍보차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저렴하게 공구라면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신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거의 뭐 저희 회사, 그래서 어, 저는 저희 마진을 안 남기기 위해서 제가 직접 텐트를 안 만듭니다.
아, 아, 네,
그래서 텐트 하시는 분한테 완전히 의뢰를 해서 그분께서 직거래로 저희 고객들한테 보내줍니다.
네.
그래서 예, 저희 회사 마진은 일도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반대쪽 보겠습니다.
<laughs> 네.
반대쪽 꼬리 텐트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꼬리 텐트는 예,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옵션으로 네, 이런 구성인데요. 지금 옆에 있는 모델은 어떤 동, 동일한 모델인가요?
아, 동일한데 이제 베이스 차량 준비, 작업 준비 중인 차입니다.
아, 작업 준비 중인 차이고요.
<laughs> 요게 좀 틀리죠.
아, 뒤에 있는 모델은 어, 한차 제작 중입니까?
네, 예, 아까 말씀드렸던 이인승 차.
네. 이인승 차요. 네.
예, 그래서 이 열의 의자를 모두 다 떼내고, 예, 이 열의 주방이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네. 아, 잠시만 보여주십시오.
예.
네. 안쪽 보면, 아, 그러네요. 주방이 들어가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을 탈거를 하고도 제작이 가능한 거예요?
아, 예.
네.
두 분만 타시겠다 하면 저희가 해드리죠. 예, 그리고 여기 특징 같은 경우에는 타사에서 잡아내지 못한 저희가 이제 캐드 도면값이 있다 보니까 요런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는 좀 잡기 힘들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저희가 하더라도 의자를 모두 다 눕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아, 그러네요. 네.
예, 딴 데 이게 만약에 의자가 있고 이게 일자로 만들었다면, 예, <laughs> 의자가 못 갔겠죠.
네.
예, 이런, 이런 부분.
네, 운행 시에 불편할 수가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네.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제작을 해주신 이 모델의 모델명은 어떻게 됩니까?
네. 예, 케이 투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케이 투 프리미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케이 삼 점 일인가요?
네, 삼 점 일입니다.
삼 점 일. 아, 꼬리 텐트의 특성 좀 알려주십시오. 네.
아, 예. 꼬리 텐트는 지금 요 소재 자체가 honeycomb 소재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오백 데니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방수는 확실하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모기장, 그리고 예, 우레탄, 그다음에 겉면에서 삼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모기장 되어 있.
그래서 여름에는 모기장, 그다음 겨울에는 우레탄까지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어, 제가 요번에 텐트를 하면서 요 텐트, 어, 제작하시는 분한테 의뢰했던 게 요렇게.
네. 아, 구멍이 나 있네요.
예, 이게 뭐냐면 저희가, 어, 칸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에어컨이 좀 이슈가 좀 많습니다. 뭐 스타렉스, 스타리아 같이 밑에 이제 하부에 이제 설치할 공간이 없다 보니까 타사 같은 경우는 머리가 될 수 있는 다른 데다 막 설치하고 그럴 수 있는데, 예, 저는 좀 그거보다는 이동식 에어컨 요번에 보니까 도메틱에서 나왔던 제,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놓으시면 저 인버터 키시고, 예, 배기관을 여기다 꽂으시면 백십 파이 정도 되는 배기관을 꽂으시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배기관을 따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테이프 붙이고 종이 붙이고 할 필요 없이 <laughs> 요렇게 그냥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위에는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요. 요거는 타프.
네, 요건 타프입니다. 예, 타프가 요렇게 해서 한 이 미터 정도, 예, 설치 가능합니다.
아, 타프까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
<laughs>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기장을 살짝 열어주시면,
네, 모기장을 펼치고,
네, 이렇게.
네, 발판으로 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이렇게.
네, 실내. 네, 들어왔습니다.
네.
대표님, 실내, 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저희가 지금 실내가 삼 점 일 같은 삼, 케이 쓰리와 삼 점 일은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싱크 볼, 어, 도메틱 싱크 볼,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십 리터 전자레인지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케이 쓰리 같은 경우는 여기가 냉장고, 입식형 냉장고로 이제 곧 변경이 될 건데 입식형 냉장고로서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테이블, 요렇게, 예, 원형 테이블이 요렇게, 예, 그렇죠.
네. 원형 테이블. 아.
저희가 디자인을 요렇게 준 이쁜 테이블이 있고, 요렇게, 예, 자유, 자유 스무빙이 됩니다.
네.
요렇게. <laughs> 그래서 여기서 업무도 보시고 간단하게 뭐 두 명에서 세 분께서 식사도 하시고, 예, 간식도 하시고, 뭐 음주 관무도 즐기시고, 요렇게.
네. 네네.
<laughs>
그다음에 티비는 몇 인치 정도 들어간 거죠?
네, 이십사 인치 엘지 루멘 티비입니다.
아, 이십사 인치. 스마트 티비겠죠?
네, 예, 스마트 티비예요.
아, 당연히.
그래서 인터넷 티비로 보시는 부분에 대해서 뭐 넷플릭스라든지 웨이브라든지 뭐 티빙이라든지 원하시는 채널을 선택해서 보시면 되고요.
네네. 네. 네.
그다음 블루투스로 연결하시면은 뭐 노래도 부르시고 스피커도 뭐 이렇게 연결해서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루멘 티비가 작년에 너무 핫해서 <laughs> 저희는 뭐 이건 뭐, 어, 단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이제 일 열, 일 층에 어, 한 두 명 정도 취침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일 열, 이 열, 이 열이 지금 접혀 있는 상태예요.
네, 맞아요.
네. 그럼 탑승할 때는, 운행 중에는 거기서 탑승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캠핑 갈 때는 이렇게 펼치는 그런 구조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한번 그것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제가 한번 보여, 일단은 제가 침상을 먼저 한번 만들어서 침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침상에 다시 복귀시키고, 어, 그 다음에 그 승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렇게 하시고, 요 부분 중에서 살짝 올려서, 네, 이렇게 하시면, 네, 맞습니다.
네. 지지대가 나오고요.
아주 간단하게, 네, 이렇게 침상이 됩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뭐 여기서 여기까지 공간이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
아.
요거는 이제 원래 냉장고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뭐 키가 좀 더 크신 분은 여기 주무셔도 되고요.
네, 아. 네.
그렇게 하시고,
지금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또, 예, 변환베드로 변환이 가능하네요.
네, 맞아요. 내리고, 그렇죠. 내리고 올라가도 가능하고, 네. 여기는 포타포티 웬만하면 다 놓고 다니시고, 예, 예, 맞아요.
아, 포타포티요. 그 수납 공간도 될 것 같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네.
제가 한번 누워보면, 예, 이렇게 남고도 남죠.
네, 누우시면,
아, 아, 이거 내가 키가 너무 작나?
네, 하고도 남네요. 네.
<laughs> 이렇게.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두 분 취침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재질은 어떤 재질인가요?
아쿠아 원단입니다.
아쿠아 원단.
예, 그래서 만약 물이 떨어진다든지 뭐, 뭐 국물이 떨어지면 바로 닦으면 닦이는 재질.
아, 네. 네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제가 간단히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의자 위에 있던 깔판 쪽을 저희가 내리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고, 저희가 여기가 전기실입니다. 그래서 뭐 <laughs> 전기실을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전기실이 요렇게 깔끔하게, 정말 깔끔하죠.
아, 전기실이 따로 있군요. 네. 아, 네.
예, 잡선 하나 없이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풀옵션 할 때는 전기가 어느 정도 지금 설치가 될까요?
저희가 사백육십까지 가능하시고요. 원래, 예, 원래 사백까지였는데 지금은 아직 사백육십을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사백육십 암페어. 네. 인버터는 어느 정도 들어가고요?
<laughs> 어, 인버터는 삼 킬로그래ମ୍ 순수 전기입니다.
삼 킬로와트. 네네네.
네, 보시고 요렇게 넘어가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접고서,
그 다음에 아까 내렸던 거를 다시 원상복귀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희가 의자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여기 아니라 승차 의자가 되는 거죠.
네. 승차. 아.
네, 그래서 원래 있던 의자보다는 조금 더 뒤로 넘어가서 좀 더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앉아봐 드릴게요.
네.
요렇게.
원래는 여기 격벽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밖에 안 되는데요.
원래는 요렇게. 예, 요렇게 앉아야 되죠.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칸이 불편한 의자 <laughs> 거의 순위에 들 정도로 별로 안 좋은데, 예, 요렇게 앉을 수 있습니다.
아. 네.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인석으로 의자를 변경을 시켜주셨고요.
네. 네.
네. 네, 대표님 루프탑 텐트에 올라왔습니다. 네, 루프탑 텐트가 확실히 크네요.
네네네. 아, 크죠. 그래서 이게 대형 루프탑이 되다 보니까 좀 다른 데와는 좀 다르게 좀 큰 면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고정식 저희가 팝업 일 층, 아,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스타렉스나 스타리아는 어, 단점이자 장점인 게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위에 사람이 올라가 버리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사람이 올라가, 고정식이다 보니까 사람이 올라가도 그런 영향이 전혀 없는, 예, 그런 팝업 텐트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층 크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아, 예. 이 층 크기는 여기가 천사백이고요.
천사백. 네.
예, 여기가 이 미터 이렇게.
이 미터.
예.
아, 그리고 뒤뜰림인데, 예, 앞에도 확실히 많이 들렸어요.
네, 그렇죠. 아까 말 설명드렸듯이 여기가 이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예. 예. 육십 센티미터.
예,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수납이 다.
아. 네, 수납까지 가능하고요.
예, 여기 수납까지 저희가 다 넣어놨고요.
네.
뭐 좌측 우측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여기까지 한 일 미터 한 칠십 정도 되다 보니까 한 백오십짜리 낚싯대도 다 들어갑니다.
네. 아, 낚싯대가 들어가고요.
예, 낚싯대라든지 아니면 이제 속옷이라든지 아니면 뭐 옷가지라든지 접어서 다 이렇게 쭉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아, 넣을 수 있고요.
<laughs> 네, 시가잭하고 유에스비하고 다 있고요.
여기 시가책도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이게 텐트 재질은 어떤 재질인가요?
캔버스 재질의 저희가 팝업 텐트고요. 어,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백 데니아, 삼백 데니아 이렇게 다 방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삼중이죠?
네, 삼, 삼중입니다. 그래서 뭐 내부, 그다음에 우레탄, 그다음에 모기장.
네. 네. 그렇게 해서 삼중.
그래서 이 가운데 이제 우레탄이 없으면 겨울에 밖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레탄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를 고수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난방은 어떻게 될까요?
난방이, 아, 이게 좀 설명드릴 게 좀 있는데, 스타렉스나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 관이 통해서 이 층을 이렇게 꽂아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뚫려 있다 보니까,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뚫려 있는 공간입니다.
아, 뚫려 있다 보니까 저쪽에서 무시동 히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위가 뭐, 이 층이 먼저 덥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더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니까 이 층이 먼저 덥다 보니까 뭐 따로 고무, 구멍을 내주세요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네네. 아, 그런 장점이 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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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제가 서 있는데도요. 네, 머리가 안 닿고 있거든요. <laughs> 네네네.
어우, 맞습니다. 머리 하나가 더 남을 정도로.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작된, 네, 케이 삼 점 일.
네, 맞습니다.
네, 삼 점 일 버전이고, 대표님이 지금 앉아 계신데요. 제가 반대쪽으로 제가 한번 들어 올라와 보겠습니다.
어, 예, 올라와 보십시오.
네, 반대로 왔습니다. 반대로 왔는데요.
<laughs> 어, 그렇죠.
네, 어, 확실히 높, 높고요.
네.
네, 뒤에도 삼 면이 다 개방형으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대표님께서 이렇게 위에 올라와 계신데도 서 계시고, 제가 내려가시면 <laughs> 더, 더
아우, 이게 어떡하죠? 이렇게 키가 작으면 티가 나네. 이게 큰일 났네. 네.
네, 엄청 높게 제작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개방이 되었기 때문에 난방, 예, 히-, 무시동 히터가 바람이 올라와도, 예, 여기가 따뜻해지죠.
맞습니다. 네. 네. 훨씬 더 덥습니다. 네.
네, 훨씬 더, 어, 덥고요. 네, 그런 구조로 제어, 되어져 있는 삼 점 일 버전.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자리에 이 매트리스도, 네, 마찬가지로 아쿠아 원단.
마찬가지로 아쿠아 원단입니다. 네.
아,
넓은 면이라서 저희 뭐 아끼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다 아쿠아 원단 다 썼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 이거, 어, 지금 제작 의뢰를 할 경우 신차, 중고차도 가능하죠?
네, 가지고 계신 뭐 중고차도 가능하시고요.
네.
신차로 주문해서 가져오셔도 되고, 그러면 요번에 새로 나온 뭐 케이지 모빌리티에 새로 나온 쿨맨, 네, 버전도 저희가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제작하면서 제작비가 궁금한데요. 구-, 제작비는 잠시 후에 내, 바깥에 내려가서, 네, 이 모델의 재원하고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네, 네.
I feel better every day. The troubles I had have been washed away. I'm cleaning up my act and moving on. In the silence of my room, I sleep all night and get up at noon. There's nothing to distract me in my dreams. Like a pillow on my face, no one can hurt or invade my space. I still walk the streets with my head high. And though I wonder where I'd be if no one had helped or remembered me, I know my own will has got me through. I know why I should try to find out why I feel so high.
네, 이렇게 대한캠핑카에서 렉스턴 칸을 기반으로 한 케이 삼 점 일 모델에 대해서 대표님과 함께 리뷰를 마쳤습니다. 네, 현재 이 모델의 제원 사항을 좀 간단히 말씀을 해주십시오.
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삼 점 일, 삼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풀옵션을 제가 말씀드리면은 네. 주방 시스템 쪽에 들어가는 뭐 도메틱 싱크라든지 수전, 그리고 어, 이십 인치 에스케이 어, 전자레인지가 모두 다 포함이고요. 어, 그다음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백 암페어가 기본인데 뭐 사백에서 사백육십 암페어까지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버터 같은 경우는 순수 정형 삼 킬로와트짜리, 삼천 와트짜리죠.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기는 뭐 육십 암페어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저희 한전 충전 사십오 암페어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닝 삼 미터짜리 검정, 네. 저희가 이제 검정으로 거의 다 통일하고 삼 미터짜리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까지 다 포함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매트리스 아래 위로 아쿠아 원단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저희 또 구조 변경에 들어가는 기반적인 모든 것들, 서류라든지 대행이나 저희가 왔다 갔다 하는 모든 것까지 다 포함돼서 예, 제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구조 변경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옵션은 뒤에 꼬리 텐트와 티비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네, 네, 티비 정도까지 될 수 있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케이 삼 점 일 모델에 이렇게 풀옵션 할 경우 가격이 궁금합니다. 가격은 얼마 지금 책정이 됐나요?
예, 가격은 저희가 부가세 제외하고 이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네.
예, 그게 이제 기본적 풀옵션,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부분이 다 들어가는 부분이 그 금액입니다.
네네, 개별 서비스에 부가세 별도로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진행이 되고요.
네, 맞습니다.
캠핑카티비에 처음으로 이렇게 오픈 시켜주셨는데 좀 프로모션이 진행될까요?
네, 아, 뭐 이게 <laughs> 오월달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프로모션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말까지 오월 프로모션이 지금 진행이 되고요.
네.
네, 향후에 또 특별한 그 제품 또 개발 계획 있으신가요?
예, 저희가 이제 어느 차에나 다 이제 좀 올라, 올라갔다가 이제 내릴 수 있는, 아, 이 정도면 너무 많이 줬나요? 한 씨원, <laughs> 씨원 모델이라는 걸 개발하고 있는데, 상반기 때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뭐 예상치 못한 이슈가 생겨서 제가 손을 못 대고 있는데, 아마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쯤에서 아주 BECAMP 감성이 완전 묻어나 있는, 예, 새로운 모델 하나 또 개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상하차가 가능한, 네, 픽업 트럭의 상하차가 가능한 <laughs> 그런 모델도 지금 개발 예정 중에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네. 예. <laughs>
네, 네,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대표님, 처음으로 대한캠핑카 방문 드렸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뭐, 저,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아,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한캠핑카라고 하면은 칸으로 뭐 한 이 년 반, 삼 년 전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고, 거의 칸, 국내에서 칸 저희보다 먼저 하신 분도 있겠지만, 저희가 거의 좀 상당히 빠른 시간에 이제 칸을 시작을 했고, 작년에 성수기, 그리고 올해 넘어서 칸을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그 저희가 삼 년 동안의 노하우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시작하신 분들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있지 않겠습니까? 삼 년을 했으니까. 예, 그런 부분 잘 이쁘게 봐주시고요.
어, 많이 상담 주시고 전화도 주시고 오셔서 보셔도 되니까 저희가 전문 회사이기 때문에 네. 많이 문의 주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평소에는 데일리카로, 주말에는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렉스턴 칸 기반의 케이 삼 점 일 모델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 상하차가 가능한 트럭 캠퍼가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대한캠핑카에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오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Why, baby, why? Why, baby, why? Do you ever just stop and wonder? We can't let this thing go under. Find a string of hope there somewhere. We don't have much time at hand, so first we have to understand why. So this is where we end, where we ended up at last. I know that we can never change the past. We had it all worked out, but something feels a little different now. Why, baby, why? Why, baby, why? Do you ever just stop and wonder? We can't let this thing go under. Find a string of hope there somewhere. We don't have much time at hand, so first we have to understand why. So this is where we end, where we ended up at last. I know that we can never change the past. We had it all worked out, but something feels a little different now. Why, baby, why? Why, baby, why? Do you ever just stop and wonder? We can't let this thing go under. Find a string of hope there somewhere. We don't have much time at hand, so first we have to understand why. Why?
Why, baby, why? Why, baby, why? Do you ever just stop and wonder? We can't let this thing go under. Find a string of hope there somewhere. We don't have much time at hand. So first we have to understand why.